안녕하세요, 린이에요. 25년 4월 9일 띠별 운세 시작합니다. 쥐띠, 과거 인연이 다시 떠오르거나 잊고 지냈던 일이 부활할 수 있습니다. 이성보다 감성이 우선되는 날, 직감에 귀 기울이세요. 소띠, 혼자보다 함께할 때 힘이 커지는 하루입니다. 자존심보다는 유연함이, 이익보다 신뢰가 더 필요한 시점이에요. 고양이띠, 기성적 판단력이 빛을 발하지만 너무 냉정하면 고루됩니다. 의외의 변수에 휘둘리지 말고 중심을 지키세요. 토끼띠, 섬세한 감정선이 예민하게 작용할 수 있는 날입니다. 감정에 휩쓸리기보단 나 자신에게 집중해야 할 때예요. 용띠, 강한 기운이 주변을 압도할 수 있는 날입니다. 오늘은 드러냄보다 조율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. 뱀띠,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. 침묵이 금이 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으니 말수를 줄이세요. 말띠, 직관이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날입니다. 즉흥적인 선택이 오히려 최선이 될 수도 있어요. 자신을 믿으세요. 양띠, 겉으론 부드러워 보여도 내면은 누구보다 단단한 날. 감정을 다스리며 타인과의 거리 조절이 필요합니다. 원숭이띠, 평소와 다른 방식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기존의 틀을 깨는 유연함이 오늘의 키워드예요. 닭띠, 감정의 파동이 크게 요동칠 수 있는 하루입니다. 사소한 말 한마디에 상처받기 쉬우니 사람보다 나에게 집중하세요. 개띠, 자기 혁신은 좋지만 고집은 손해를 부릅니다. 주변의 조언 속에 해답이 숨어 있으니 귀를 열어보세요. 돼지띠, 지금까지의 고민이 단숨에 풀릴 수 있는 전환의 기운이 강합니다. 마음의 여유가 당신을 더 빛나게 할 거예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길.